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이번 시간에 소화에 대해서 알아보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은 영양소의 종류와 기능을 설명할 수 있다, 영양소를 검출할 수 있다입니다. 그럼 먼저 영양소의 종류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소에는 삼 대 영양소와 부영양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삼 대 영양소에는 탄수화물이 있습니다. 탄수화물은 탄소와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으며 일 그램을 연소시켰을 때 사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발생하고 포도당으로 분해가 됩니다. 지방은 탄소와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으며 일 그램을 연소시켰을 때 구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발생합니다. 또한 최종적으로 지방산과 글리세롤이라는 물질로 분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단백질을 들 수가 있는데, 단백질은 탄소, 수소, 산소의 질소 성분을 갖고 있으며 일 그램을 연소시켰을 때 사 킬로칼로리의 열량이 발생합니다. 또한 최종적으로 분해가 됐을 때에 우리는 분해산물을 아미노산이라고 부릅니다. 이 이외에 무기염류와 물과 비타민을 우리는 부영양소라고 하는데, 무기염류와 물과 비타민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은 아니지만 반드시 있어야 되는 영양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비타민의 종류와 기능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에는 종류가 많이 있는데 이 중에서 비타민 A, D, E, K를 우리는 지용성 비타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용성 비타민이라고 하는 것은 물에는 잘 녹지 않고 기름 성분에 잘 녹는 비타민을 말합니다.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K 이렇게 해서 이런 비타민들은 기름에 잘, 어, 기름 성분에 잘 녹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어, 그 다음에 비타민 B와 C 같은 경우에는 수용성 비타민인데, 비타민 B에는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식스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비타민은 우리가 편의상 A, B, C로 지금 구분했는데 비타민 나름대로의 고유한 이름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비타민 A는 레티놀, 비타민 비 원은 티아민, 비타민 비 투는 리보플라빈, 비타민 C는 아스코르브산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비타민은 우리 몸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그 있어야 되는 일정한 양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는 결핍증을 나타내게 됩니다. 비타민의 부족에 의해서 나타나는 이런 결핍증들은 일종의 병처럼 나타나지만 이러한 어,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는 식품을 우리가 충분히 섭취를 했을 때에 그 증상을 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비타민 부족으로 인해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모든 식품을 골고루 잘 먹는다면 비타민 B가 부족한 또는 비타민 C가 부족한 그런 경우는 나타나지 않겠지요.
자, 비타민이 부족한 경우 대표적인 증상으로 구루병이라는 병이 있는데 이 구루병은 비타민 D가 부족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우리가 사진에서 보듯이 비타민 D가 부족하거나 또는, 어, 햇빛을 잘 쪼이지 않았을 때, 즉 자외선을 너무 적게 쪼였을 때에 비타민 D가 잘 만들어지지 않아서 뼈의 발육이 부족하게 되면 이렇게 안짱다리 같은 이런 기형적인 모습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부의, 어, 비타민의 부족에 의해서 각기병이라는 증상도 있는데 그 각기병의 증상과 원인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은 학습해 보기 바랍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에는 여러 가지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런 영양소들을 검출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영양, 영양소의 종류에 따라서 각각 독특한 방법으로 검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어, 다, 탄수화물의 최종 산물인 포도당을 검출하는 방법에는 베네딕트 반응이라는 것과 페일링 반응이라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방법은 각각 포도당 수용액에 베네딕트 용액 또는 페일링 용액을 두세 방울 떨어뜨리고 반드시 가열을 해야 됩니다. 가열을 하게 되면 각각 황적색이라든가 적갈색을 띠게 돼서 포도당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녹물을, 녹말을 확인하는 방법은 녹말에다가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을 떨어뜨렸을 때에 청남색이 나타남으로써 우리는 녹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에서 청남색이라고 하는 것은 어, 보라색을 의미한다는 걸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지방의 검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은 벤젠 용액을, 벤젠을 떨어뜨려서 지방 벤젠 용액을 만든 후 거기에 수단 쓰리 용액이라는 걸 떨어뜨리게 되면은 선홍색을 띠게 됩니다. 선홍색은 아, 맑은 빨간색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지방에다가 에탄올을 넣어서 지방을 용해시킨 후 물을 섞었을 때 뿌옇게 흐려지게 되면은 지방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단백질을 검출하는 바-, 어, 대표적인 방법에는 뷰렛 반응이라는 것이 있는데 뷰렛 반응은 단백질 용액에 오 퍼센트의 수산화나트륨 용액과 일 퍼센트의 황산구리 수용액을 떨어뜨려서 반응을 시키면 보라색을 띠게 되는데 이때 보라색을 우리는 다른 말로 청자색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단백질을 검출하는 방법에는 또 크산토프로테인 반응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크산토프로테인 반응은 단백질 용액에다가 진한 질산을 떨어뜨려서 가열하게 되면 황색을 띠게 됩니다. 여기서 크산토라고 하는 말은, 어, 황색이라는 색을 뜻하는 단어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음식물 속에 포함되어 있는 영양소는 그 영양소를 독특한 약품을 써서 검출할 수 있음을 알아두기 바랍니다.
요 그림은 영양소를 검출하는 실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방금 우리가 학습한 내용을 봤을 때 영양소를 검출을 시켜보면 A 같은 경우에 수산나트륨 용액과 황산구리 용액을 떨어뜨려서 보라색이 나타났으므로 A에는 단백질이 들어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B는 수단쓰리 용액을 떨어뜨렸을 때에 선홍색이 나타났으므로 지방을 확인할 수가 있고, C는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을 떨어뜨려서 청남색을 띄었기 때문에 녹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D는 베네딕트 용액을 떨어뜨려서 가열을 했기 때문에 어, 포도당 용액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영양소의 검출에 대해서까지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런 영양소가 우리 몸에서 어떻게 소화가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